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와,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선수. 야, 이번 판도 진짜 화려한 공중전, 정말 치열한 이 전투바둑이 시작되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와, 정말 호적수, 호적수 답습니다. 예, 한동안은 이제 구쯔하오 선수가 신, 신진서 구단에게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였었는데, 예, 어느 순간부터 이제 구쯔하오 선수가 신진서 구단에게 이제, 예, 신진서 구단을 극복을 했다. 뭐 대등하게 이제 싸운다. 예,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일단 흑이, 흑이 찌르고 백 이렇게 틀어 막았고요. 자, 그러니까 위쪽을 또 막았습니다. 자, 여기서 뭐 어느 쪽으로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 이건데, 자, 그러니까 이제 백이 가르고, 자, 또 이게 중앙으로, 예, 구쯔하오 선수가, 자, 일단 신진서 구단은 최대한 크게 공격을 가겠다 이건데, 예, 이 좌귀를 못 받고 이렇게 오, 온 거는 굉장히 이제 급하다 이거죠. 신진서 구단도 이제 급하다. 자, 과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흘러가느냐, 바둑이 어떻게 이제 두어지느냐 이건데, 자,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, 예, 신진서 구단, 예, 중앙을 쉬어서 요 흑돌 다섯 점을, 예, 흑돌 다섯 점을 이제 공격하기 시작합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구쯔하오 선수가 날일자로 이렇게 빠져나갔는데요. 음, 여기서, 예, 자, 신진서 구단 이제 붙였고, 저 치면 뭐 끊겠다는 건가? 아니면은, 어우, 바로 끊어버립니까? 야, 이거 신진서가 또 승부를 걸어옵니까? 자, 일단 집은 흙이 좀 많아 보이거든요. 모양은 딱 봐도. 그쵸? 여기가 너무 커 보이죠? 예. 그러니까 이제 중, 중앙 흑돌을 공격하겠다 이것입니다. 자, 일단 단수를 쳤는데, 여기가 튼튼해지면 이 흑이 우상귀가, 우상귀가 다치거든요. 자, 흑이 단수 치니까 이제 백이 이었고, 계속해서, 예, 단수를 칩니다. 구쯔하오 선수. 예, 단수를 쳤고, 자, 그러니까 이제 백이, 예, 차분하게 이제 신진서 구단이 안에서, 예, 방 두 칸, 예, <laughs> 방 두 칸 내고 두 집 내고 살아라 이거죠. 어, 그러니까 요걸 또 젖히는데, 요거 뭐 다른 거 없습니까? 이런 거? 뭐 요런 거 좀 있어 보이는데, 요거 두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치박, 아, 근데 잘 안 되네요. 예. 저 과연, 예, 그냥 틀어 막았습니다. 예, 일단 신진서 구단이 그냥 꽉 틀어 막았고, 자, 그렇다면 예, 박치기하고, 예, 일단 이거는 중앙 흑보고 빨리 살아라 이건데, 자, 이게 박치기하고 이제 중앙 쪽을 예, 구쯔하오 선수가 끊었습니다. 이 중앙을 끊었는데, 자, 그러니까 이제 백은 예, 신진서 구단 헤딩을 했고요. 손을 빼면은 뭐, 예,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둬가지고 예, 흑돌을 다 잡으러 가겠다 이거죠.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옆으로 이렇게 또 차분하게 늘었는데, 자, 그러니까 이제 흑이 늘고, 예, 그렇다면 이제 백은 한 칸 뛰어서 예, 흑 한 점을 이제 잡아두겠다 이거죠. 자, 흑이 옆으로 느니까 이제 백이 입구자, 입구자를 갖고요. 예, 틀어 막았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뭐 이거를 그냥 막아버리나? 오잉? 어, 그쪽으로, 그쪽으로 끊으면은 이 부, 어? 예, 이게 있다는 거죠. 예, 지금 손을 빼면은 예, 백이 이렇게 이제 단수 쳐서 요 흑돌들을, 흑돌들을 이제 장문으로 잡을 수가 있고, 자, 일단 구쯔하오 선수가 받았습니다. 자, 지금 중앙에 그렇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건데, 음? 아, 그걸 또 이걸 들여다보나요? 들여다보고 있고, 뭔가 신진서 구단이 한 칸 뛰는 거, 이거, 이런 거 이제 활용을 해서, 자, 여기서 자, 또 단수를 톡 쳤습니다. 단수 치니까 있고, 그렇다면 호구.